안녕하세요. 동대문언니입니다. 또 이렇게 만나는 시간이네요. 아, 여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지금 옷은 가을옷 산천이 나오고 있는데 어, 여름이 조금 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간간히 간절기 상품, 또 여름 뭐 세일, 가을옷 좀 들어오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소개할 테니까 언니들 필요하신 옷 있으면 바로바로 주문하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최대한으로 물량 있는 거, 여름 옷은 물량 있는 거, 그리고 이게 가을 옷은 계속 들어오니까 이게 맞춰서 이게 택배 보내드릴 테니까, 아, 자, 그럼 이게 오늘 또 이렇게 제가 이쁜 옷 소개할 테니까 주문 많이 해주세요. 자, 오늘 제가 입은 남방은 이건 이게 어제는 이게 아이보리 계통으로 했는데 오늘은 이게 약간 검정색의 꽃가라예요. 이렇게 어, 미니인데 이렇게 짧게 나왔어요. 근데 아사면이라서 너무 시원해. 요것도 지금 세일해가지고 지금 삼만 오천 원까지 해드려요. 다 내수 작업인데 원단 자체가 나염이 너무 잘 돼 있고 카라가 이렇게 이뻐요. 어, 반 오픈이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는 다 오픈이에요. 어, 단추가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다 단추고 나염이 너무 이쁘게 해놓고 여기는 게 주름을, 주름을 너무 이렇게 잘 해놨어요. 어, 칠 부, 어, 소매 칠 부에요. 칠 부 이렇게 단추 이렇게 있으니까 하시고, 어, 뒤에도 깜찍하게 이렇게 삼만 오천 원이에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이에요. 요거 세일해서 삼만 오천 원에 드려요. 원단 아사면이에요. 육, 칠, 칠 반 언니들까지도 가능하니까 어, 원단 자체가 내수라서 괜찮고 아사라서 원체 시원해요. 사, 어, 피부에 닿는데도 어, 입은 것 같지가 않고 너무 시원해서 너무 좋아요. 자, 요거 삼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제가 입은 남방인데 이것도 이게 검정 가라에 이렇게 꽃가라인데 꽃이 이게 이렇게 회오리처럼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이쁘고요. 요거는 다 오픈이에요. 어, 여기서 여기까지는 오픈인데, 오픈인데 여기서 이렇게 단추 있는 데를 한 번 더 쌌어요. 어, 더 싸가지고 너무 이쁘고 주머니 이렇게, 그리고 이게 엄벌로 약간의 엄벌로 해놓고요. 예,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어, 제가 이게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어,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너무 잘 나왔어요. 요거 지금 이렇게, 예. 뒤에도 이렇게. 아, 너무 이뻐요 이거. 색상도 너무 이쁘고 디자인 자체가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예, 요렇게. 어, 소매 길이도 괜찮고 여기도 소매도 이렇게 단추가 있어가지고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예, 칠 부 길이라서 아직 이거는 구월 달까지도 입으셔도 괜찮으니까 너무 좋아. 이렇게. 음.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만 팔천 원. 이렇게 이만 팔천 원까지 해드려요. 어, 이게 치마에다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게 아사원단이라서 너무 좋고, 이거는 지금 색상은 검정하고 흰색하고 두 개.
이렇게 이만 팔천 원까지 해드려요. 이렇게 뒤에가 더 이뻐요. 이렇게 뒤에가 뒤에가 이렇게 한번 찝어가지고 흰색도 있고 검정도 있고 이렇게 예, 이만 팔천 원까지 해드려요. 아사원단이에요. 사이즈는 팔십팔까지도 가능해요. 팔십팔, 어, 팔십팔 언니들도 이렇게 아사원단인데 품이 너무 잘 나왔어. 어, 활동하기에 너무 좋고 디자인 너무 이뻐요. 이렇게 통바지 같은 데다 입으셔도 괜찮고 치마에 입으시면 더 이뻐요. 이만 팔천 원까지 해드릴게요. 이렇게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만 팔천 원. 아사원단이라서 너무 좋아요. 자, 제가 입은 바지 요것도 지금 이게 흰색은 다 나가고 지금 요거는 어, 녹색하고 녹색하고 핑크하고 두 가지 면, 면인데 이게 요것도 지금 삼만 오천 원인데 지금 이거는 가을까지도 구월달 뭐 시월까지도 입으셔도 이런 바지는 괜찮아요. 면 자체라서 사방스판이라서 너무 좋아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어, 색깔이 이게 주머니 다 있고 고무줄 육, 칠, 팔까지 나와요. 육, 칠, 팔 색상이 너무 선명하게 잘 나왔어요. 면바지인데 너무 이뻐요. 아무데나 걸쳐서 이렇게 남방 같은 데다 입으셔도 너무 이쁘고, 예, 이쁘게 잘 나왔어. 자, 요거 오색 단추 이거 린넨입니다. 린넨 이렇게 네이비 색깔이에요. 네이비 색깔. 어, 단추가 색상 오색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단추가 이렇게 색동으로. 어, 단추는 다 잠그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까지만 잠그는 거야. 이렇게 띄엄띄엄 모양만 낸 거예요. 린넨입니다. 이거 사이즈도 잘 나왔어요. 이것도 팔십팔까지는 가능하고 린넨마예요. 이렇게 얇게 나온 린넨마 이렇게 어, 단추도 이렇게 오색으로 해놨어요. 이렇게 어, 앞에는 주머니 이게 오픈이에요. 다 사이즈도 괜찮고 이건 린넨마 이거 삼만 원이에요. 카멜 색깔도 있고 녹색도 있고 어, 네이비 색깔이에요. 이번에 이게 네이비 색깔 삼만 원. 삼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어제 소개시켜줬던 요 남방 요거 린넨마 이것도 린넨이에요. 린넨. 어, 요, 아니 이거 인견 인견 이거는 인견 요게 사 이렇게 아, 너무 잘 나왔어요. 이렇게 색깔은 두 가지로 나왔어요. 요 색깔은 어젠게 어제 주문 많이 하셨는데 이게 오늘 요 분홍 색깔 분홍 색깔도 사이즈도 괜찮고 원단이 너무 좋아요. 오픈이에요. 이게 다 오픈이야. 이렇게 네, 오픈이고 사이즈는 뭐 어, 칠칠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해요. 어, 너무 이뻐요. 이렇게 긴팔이에요. 긴팔. 어, 이게 긴팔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간절기에 입으셔도 너무 좋아. 이렇게 간절기에 입으셔도 색상은 두 가지 디자인인데 삼만 원씩이에요. 육육, 칠칠, 칠칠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하고요. 뒤에는 이렇게 한 번씩 찝었어요. 이렇게 핑크 색깔. 어제는 요 색깔 이게 많이 했는데 요거 핑크 색깔 이렇게 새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너무 이뻐요. 긴팔로 들어와 있어요. 긴팔 삼만 원 이렇게. 아, 너무 이뻐요. 삼만 원 너무 이뻐요. 사이즈 육, 칠, 칠 반까지 가능합니다.
자, 요거 지금 이게 그 전에 이게 다른 색깔 검정이나 이렇게 색깔 했었는데 요번에는 자, 이번에는 요 브라우스, 요 브라우스는 색깔은 요 색깔 하나만 진행할게요. 그 전에 이게 두 가지 색깔 진행했는데 그건 이게 품절되고 요 색깔인데 색깔 자체가 너무 이쁘고 목선 있는 애가 너무 이뻐요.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해가지고 입고 벗고 하기가 너무 좋고 여기는 레이스로 어, 뒤에까지 다 레이스로 이렇게 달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되게 이뻐요. 여성스럽고 소매 있는데도 고무줄로 해가지고 편하고, 예. 레이온 원단인데 원단 자체가 너무 시원하고 차갑고 실크 원단이 약간 섞여가지고 원단이 너무 시원해요. 안 입은 것 같아. 그리고 보시면 요 나염 자체를 되게 고급지게 해놨어. 예, 위아래 다 뒤에도 고급지게 해놓은. 어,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아서 좋고요. 사이즈는 육, 칠, 칠 반 언니들까지도 가능하고 어, 목선 있는 데가 너무 편해요. 이렇게 고무줄로 샤링을 싹 넣어가지고 너무 귀엽게 해놨어요. 요거 저희 지금 이만 오천 원 드려요. 이만 오천 원. 자, 여기 이만 오천 원입니다. 뒤에도 괜찮고. 어, 요거 색깔도 되게 이쁘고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 자, 제가 입은 바지는 지금 삼십 하나 남았어요. 투톤 바지인데 청바지 사방스판이고 약간 나팔이에요. 세미나팔처럼 됐고 여기 밑에가 연하게 색깔이 연하게 빠져서 이건 사이즈 다 나가고 지금 요 삼십 하나만 남았어. 칠십칠 하나만 남아가지고 어, 세일해서 사만 원 드릴게요. 어, 요것도 뒤에 주머니, 앞에 주머니 사방스판이에요. 위아래 스판이고 고무줄이라서 너무 편해. 이거 삼십, 어, 칠십칠 하나 남았어요. 사만 원 세일합니다. 요렇게 물건 없어요. 칠십칠 한 장 남았어요. 이거는. 예. 밑단이 너무 이뻐. 스스로 빼가지고 박음선이 없어요. 이렇게 뺐어요. 근데 약간 연하게 빼가지고 세미 나팔, 약간의 나팔이에요. 이거 사만 원, 칠십칠 하나 남았어요. 자, 이번에는 지금 요거 이렇게 블라우스. 어, 이것도 약간의 실크 원단인데 칠 부예요. 나염이 이렇게 있고 앞에는 보시면 이렇게 면실크로 어, 어, 고무줄 니트, 니트로 이렇게 해놨어요. 예. 고무줄 시보리로 해놔가지고 너무 이뻐. 이렇게 편하게 해놨어요. 이렇게. 요거 이만 원이, 이만 원, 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어, 원단 자체도 되게 좋고 이게 실크 원단인데 약간 실크 원단 섞여가지고 부드럽고 살에 닿는 촉감이 너무 시원해. 여기도 고무줄 시보리로 싹 돌려놨어요. 예, 고무줄 시보리로 돌려놓고 밑단도 고무줄 시보리로 돌려놔가지고 이렇게 말아 올려서 입으셔도 너무 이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이런 거 지금 몇 장 없어요. 이거는 칠 부, 칠 부고 뒤에도 이렇게 하고 지금 이 바지는 지금 진주 바지. 이것도 이게 지금 이게 뭐 약간 이거는 팔 부 바, 팔 부에 팔 부. 그렇게 길지 않은 팔 부. 어, 팔 부인데 이렇게 팔 부 바지에 팔 부 이렇게 제가 입었을 때도 뭐 이거는 계속 저희 판매하던 바지라서 이렇게 진주 하나 있고 레이스, 레이스 이렇게 흰색 이렇게 주머니 고무줄 육, 칠, 팔까지 나오고요. 이게 수량이 많지가 않다는 거. 이것도 이게 사이즈 빠진 것도 많고 그러니까 이거 이게 주문하시면은 아직까지는 더우니까 또 주문하셨다가 입어가지고 내년에 입으셔도 되니까 이런 거 팔 부에 밑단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사방스판이고 이거는 다 내수 작업 삼만 오천 원이에요. 요거 색상은 지금 검정, 베이지, 검정, 베이지, 흰색 세 가지 진행할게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 남방도 보시면 이거 이렇게 남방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예, 원단도 아, 이게 아사면이라서 면 자체가 되게 얇게 나왔어요. 면인데도 너무 얇게 나오고 지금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소매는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지금 이런 남방은 지금 입다가 자켓 속에다가 가을에 입으셔도 되기 때문에 지금 구입하는 게 언니들한테는 좋을 거예요. 왜냐면 어, 이게 자켓 속 같은 데다가 간단하게 입기에는 너무 좋거든. 이게 잠바 하나만 걸치면 되거든요. 여름 옷에다가 이렇게 여기 보시면 반오픈이에요. 어, 색상이 너무 이뻐요. 나염이 정말 이쁘게 잘 해놓고 여기 보시면 소매에 있는데도 단추 해놓고요. 네, 카라도 있고요. 반오픈이에요. 여기, 여기서까지밖에 이게 단추가 없어요. 여기 밑단은 끈 조절 가능하니까 끈으로 음, 묶으셔도 돼요. 어, 조절해가지고 묶으셔도 되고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가 않고요. 어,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잘 해놨어요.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언니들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좋아요. 사이즈 육, 칠, 칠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해요. 반, 예, 이것도 삼만 원. 그리고 지금 요 바지, 지금 내가 아까 흰 색깔 바지, 그 베이지 바지예요. 요거 어, 베이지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깔끔하고 이쁘잖아요. 이렇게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아직까지는 여름 옷이 많이 나가니까 세일하고 하니까 언니들이 많이 가져가세요. 요거는 제가 이게 검정 바지하고 이게 검정 바지, 네, 검정 바지하고 이렇게 디피를 해놨어요. 요렇게 체크 가라인데 아, 너무 이뻐요. 이것도 지금 요렇게 입으시다가 자켓 속에다가 입으시려고 언니들 많이 구매를 하는데 요것도 반오픈이에요. 어, 주머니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반오픈이고 요것도 소매 길이는 그렇게 길지 않은 거 요렇게. 그리고 밑단도 보시면 이렇게 끈 조절 가능해요. 요것도 삼만 원이. 원단 아사면이라서 엄청 가볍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청바지 같은 데다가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제가 입은 청바지에다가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음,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예, 제가 입은 청바지에다 이렇게 어, 입으시다가 나중에 자켓 같은 데다가 걸쳐 입으셔도 돼요. 어, 검정 바지예요. 요거는 검정 색깔 사이즈 육, 칠, 팔까지 나와요. 요거는 칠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해요. 육, 육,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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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반 언니들까지 이렇게 입으셔도 너무 깔끔하죠. 이렇게 예, 삼만 원입니다.
자, 원피스 지금 요거 한 장 남았어요. 제가 이만 오천 원에 세일할게요. 이거는 사이즈 칠칠 반까지는 가능하고요. 원단이 아, 여기가 지금 실크 원단으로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 브이넷이에요. 어, 여기 앞에는 브이넷이고, 예, 허리에서 끈 조절 가능해요. 이렇게 삼 단으로 이렇게 어, 일 단, 이게 일 단으로 해놨어요. 일 단으로 해놔가지고 샤링을 싹 잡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품이 이렇게 좋아요. 칠칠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하고 뒤에도 보시면 일 단, 이 단 샤링 잡아놨어요. 이렇게 어, 길이감은 그렇게 길지 않고요. 제가 백육십이예요. 백육십이에다가 요 정도 팔 부, 팔 부 길이에요. 어, 구부는, 구부는 긴 바지 복숭 뼈까지 오는 게 구부고, 거기서 한 일 인치, 이 인치 정도 올라가는 게 이렇게 팔, 팔 부 정도. 그래서 어, 무릎 같은데 이렇게 종아리를 살짝 가리기 때문에 너무 이뻐요. 음, 사이즈는 칠칠 반 언니들까지는 가능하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세일할게요. 한 장 남았어요. 이만 오천 원 세일합니다. 자, 요거 원단도 너무 좋아. 촉감이 너무 좋아요. 자, 요 원, 이 남방, 이 남방은 지금 신상 들어온 거예요. 가을 신상 들어왔는데 긴팔이에요. 보라 색깔 너무 이뻐요. 보라색하고 저희 카키색하고 두 가지만 진행할게요. 자, 요거는 지금 보시면 언니들 뒤, 여기 뒤에가 테이프로 이렇게 어, 나염 이렇게 테이프로 영어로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샤링 한번 싹 찝어줘 가지고 어, 품을 더 좋게 해놨고요. 사이즈가 팔십팔 언니들까지도 가능해요. 팔십팔 언니들까지 가능하고 위에서 아래까지는 다 오픈이에요. 오픈이고 주머니 하나 해놨어요. 이렇게. 아, 너무 이쁘네. 이렇게 긴팔, 네, 이렇게 긴팔이 긴팔. 아, 너무 이뻐요. 요거 지금 카키하고 카키하고 지금 어, 보라하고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요건 게 가을 신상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이게 아침 저녁으로 조금 쌀쌀해지면 이게 다음 주나 뭐 이렇게 어, 구월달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면 요거 하나 걸치고 다니셔도 되고 반팔 티 같은 데다가 그냥 오픈해서 입으셔도 너무 깔끔하니 괜찮아요. 이렇게. 아, 너무 이뻐요. 뭐 지금 삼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삼만 원. 어, 지금 몇, 요 신상이에요. 신상 삼만 원. 자, 지금 브라우스 지금 요것도 이게 신상 들어와 있는데요. 이거는 원단이 어, 브라우스 시폰 원단이에요. 시폰 원단. 자, 시폰 원단이에요. 자, 이렇게 어, 요것도 지금 다 보시면 긴팔이에요. 긴팔 다. 그리고 이게 소매 있는 데서 어, 나염 같은 게 진짜 고급지게 잘 빼놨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고무줄, 예, 고무줄, 고무줄 이렇게 이렇게 고무줄. 그리고 이게 앞에는 끈 조절 가능하시고 이렇게, 예, 이렇게 이게 이런 거는 마이 자켓 같은 데다가 입으셔도 되니까 이거는 지금부터 구월, 시월까지도 이게 입으셔야 되니까 이런 거 간절기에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너무 좋아요. 사이즈는 칠 반 언니들까지. 이거 십 번 원단이라서 너무 좋아요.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만 팔천 원. 요것도 있고 요 디자인도 아 너무 고급져요. 색깔 자체가 너무 고급져. 그리고 이게 앞에는 샤 이렇게 레이스를 레이스를 이렇게 달아놔가지고 여성 여성 그리고 이게 여기는 앞에는 끈으로 이렇게 리본으로 묶으시면 너무 좋아요. 음, 이렇게 묶으시면 음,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뻐. 이렇게 이렇게 묶으시면 되고 소매 있는데도 이렇게 샤링 싹 들어가 있고 이렇게 네, 고무줄 이렇게 있어요. 요것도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요것도 이만 팔천 원, 요것도 이만 팔천 원, 요것도 아, 색깔 너무 이뻐요. 이것도 지금 저거랑 같이 앞에 레이스가 싹 달려있고 여기 앞에는 끈으로 묶으시면 너무 이뻐요. 이렇게 레이스 이렇게 네, 지금 이렇게 이만 팔천 원까지 해드릴게요. 이렇게 뒤에도 음, 뒤에도 이게 고무줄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사이즈는 육, 칠, 칠 반까지도 가능해요. 이만 팔천 원까지 해드릴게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지, 요번에는 제가 어, 요거는 이게 세일, 세일할게요. 요거 지금 사이즈 팔십팔, 팔십팔 투엑스 라지밖에 없어요. 팔팔구구 투엑스 라지밖에 없어요. 지금 요거 칠 부예요. 어, 청색깔인데 정장 필라가지고 엉덩이 살짝 가리면서 반오픈 카라인데 너무 이뻐요. 정장으로 나왔는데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저희 검정 색깔은 이게 다 나가고 이게 청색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찝어놔가지고 너무 이뻐요. 요것도 이렇게 예, 요렇게 이거 팔십팔, 팔십팔만 남았어요. 팔팔구구만 남았어요. 이거 투엑스 라지만 남았는데 요거 삼만 원에 드릴게요. 예, 삼만 원. 이렇게 너무 이뻐요. 이렇게 음, 깔끔하니 괜찮고 지금까지 입, 지금부터 뭐 입으시다가 안에다 받쳐 입으셔도 되고 요거 삼만 원입니다. 자, 요것도 지금 몇 장 없어요. 이것도 이게 요것도 몇 장 없는데 요거 세일 해가지고 지금 요것도 이게 앞에는 어 고무줄 시보리 망사예요. 살짝의 망사. 요것도 이렇게 요것도 살짝의 망사. 아, 너무 이쁘네요. 요것도 이렇게 이런 거 이만 원씩이니까 이런 거 진짜 잘 나가요. 이거 실크 원단이라서 괜찮아요. 엄벌이에요. 약간의 엄벌이라서 괜찮고 힙 가리기 때문에 괜찮아요. 하트하고 이렇게 이만 원씩 드릴게요. 요것도.
자, 지금 사이즈 빅 사이즈 요거 지금 어, 투엑스라지 팔팔구구 언니들 요거 지금 두 장 남, 요렇게 지금 한 장 남았어요. 요것도 어, 사이즈 팔팔구구 언니들, 네, 팔팔구구 언니들 요거 어서 오세요. 자, 요거는 지금 어, 이게 한 장 남았어요. 팔십팔, 아, 팔팔구구, 팔팔구구 백까지도 입으셔도 되고, 이거 스판이라서 너무 좋아. 요거 지금 삼만 원까지, 아니 삼만 원까지 드릴게요. 어, 삼만 원. 요 삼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뒤에는 리본 있고, 이게 어, 삼만 원 한 장 남았어요. 투엑스라지 한 장. 요것도 지금 인견입니다. 인견인데 이게 보세요. 이게 카멜 색깔. 소매는, 소매는 보시면 이렇게 망사예요. 망사. 음, 망사 이렇게. 요것도 지금 한 장 남았어요. 투엑스라지 팔팔구구 언니들 인견. 요거 뒤에도 되게 이뻐요. 진주. 요것도 삼만 원까지 해드릴게요. 요것도 한 장 남았어요. 자, 삼만 원. 이게 요런 게 한 장씩 남았고, 자, 요거 이거는 팔팔구구 언니들, 팔팔구구 언니들. 이거 지금 너무 이쁘다. 이게 호피 모양이 호피. 팔팔구구 언니들 요렇게 지금 소매는 칠 부예요. 칠 부. 요렇게. 요것도 지금 요것도 이만 오천 원. 뒤에는 면이에요. 팔팔구구 언니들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요것도 이만 원. 이거 한 장 남게 이것도 개수가 없어요. 수량이 없어서 지금 물량이 많지가 않다는 거. 는 이거 진짜 인기 많았죠. 이거 후드, 후드인데 이거 이게 칠 부예요. 칠 부. 이렇게 오 부 길이, 오 부 길이. 아, 너무 이쁘죠. 이거는 뭐 안 입은 것 같고 저희 여름에 정말 많이 나가는 건데, 요게 이렇게, 예, 뒤에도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요것도 이게 지금, 어, 오 부 길이 반팔은 지금 한 장 남았네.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이렇게 이만 오천 원. 이렇게. 자, 오늘 여기까지 또 이쁜 옷 소개했는데 언니들 주문 많이 해주세요. 구독, 그리고 처음 들어오시는 언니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